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이르시고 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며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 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주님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은 교회가 창립된 성령 강림 대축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내려주실 것을 약속하셨고 오늘 1독서의 내용처럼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은 제자들은 더 이상 두려움에 떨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며 오늘날의 교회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교우 여러분, 오늘 1독서의 내용, 성령 강림은 단 한 번 발생하고 끝난 사건일까요? 아니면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일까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교회의 창립이 시작된 유일회적인 사건이기도 하지만 또 사도행전 10장 44절에서 48절에서 베드로가 다른 민족 사람들에게 안수를 하자 성령이 내려와 그들이 신령한 언어로 하느님을 찬송했고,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17절에서 사도 바오로가 에페소 신자들에게 안수하자 그들도 신령한 언어로 말하고 예언하는 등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러한 사건은 많은 교우분들이 아시고 계시겠지만 성령 기도회에서 주최하는 성령 세미나, 성령 묵상회, 성령 피정 등에서 많이 일어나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현재 사목하고 있는 곳이기도 하여 이에 대하여 현대 성령 기도에 관하여 간단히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모두 아시듯 새로운 교황님께서는 교황명을 레오로 정하셨는데요. 그전, 그러니까 레오 13세 교황님께서는 1901년 1월 1일 희년의 문을 여시고 교회의 이름으로 성령 성가를 바치시며 성령 강림을 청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미국 캔사스의 한 감리교 목사에게 안수를 받은 여학생이 신령한 언어로 기도하기 시작하며 우리가 알고 있는 개신교의 오순절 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가톨릭에서는 그러한 현상을 관찰하면서도 1962년 교황 요한 23세께서 오 주님, 마치 오순절 때와도 같이 새로운 성령 강림과도 같이 오늘날에도 당신의 놀라운 일들을 통해 우리를 새롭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시며 제2차 바티칸 공의회를 개막하셨고, 공의회가 끝난 다음 해인 1966년에 미국의 두케인 대학의 평신도 신학 교수들과 젊은이들이 1년 동안 기도하며 사도행전 공부하였고, 1967년 2월 피정 중에 그들 안에 성령께서 충만해지는 경험을 하며 지금 가톨릭 교회 안에 성령 기도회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성령 기도회에 관해서는 역대 교황님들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셨는데요. 바오로 6세 교황님께서는 1975년 로마 제9회 성령쇄신 국제회의에서 교회와 세계는 성령 강림의 기적이 역사상 계속되기를 어느 때보다 더 바라고 있습니다. 갈수록 급속도로 세속화되어가는 이 세계에서 성령이 일으키는 영적 쇄신을 증거하는 일보다 더 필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고 말씀하셨고, 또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도 1979년 연설에서 성령 쇄신운동은 성령이 작용한다는 신호이며 교회 전체의 쇄신을 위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는 성령의 현존과 작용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의 기회입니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베네딕토 16세 교황님께서도 개인적 체험 없는 교회적 믿음은 공허하다는 말로써 신앙 체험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며, 성령 쇄신운동은 하나의 희망이고 시대의 적극적인 징표요, 우리 시대에 대한 하느님의 선물입니다. 그것은 세속적인 합리주의의 결과로 갈수록 마비되고 몸이 건조해진 이론과 실천에 대한 기도의 기쁨과 풍성함을 재발견하는 것입니다. 저 자신은 개인적으로 이 운동의 효험을 확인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끝으로 얼마 전에 선종하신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2016년 교황님께서 직접 세우신 가톨릭 국제 성령단체 카리스에서 연설을 하시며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쇄신 봉사자 여러분은 주님의 큰 선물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운동의 탄생은 성령께서 원하셨던 것이고 성령께서도 여러분의 운동이 교회 안에 그리고 교회를 위한 은총의 흐름이기를 원하셨습니다. 나는 성령 쇄신을 생각할 때 교회 자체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훌륭한 오케스트라를 생각합니다. 모든 악기와 목소리가 각기 다르지만 음악의 하모니를 만드는 데는 모두 필요합니다. 나는 여러분이 교회의 모든 사람과 사도행전의 구절처럼 성령 세례의 은총을 나누기를 바랍니다. 성령 쇄신은 하느님의 의지이며 교회를 위한 기회입니다. 오늘 이 독서에서는 성령에 힘입지 않고서는 아무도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곧 우리가 늘 성령의 현존을 인식하며 성령에 대하여 강력하게 체험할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 공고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화를 늘 간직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는 현재 서울 청년 성령쇄신 봉사의 누아를 맡고 있어서 매주 금요일 저녁 7시 30분에 신림동 회관에서 성령으로 인하여 변화된 청년들과 찬양의 광장이라는 이름으로 성령 기도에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꼭 이곳이 아니더라도 각 교구와 본당마다 청년, 성인 등 다양한 성령 기도회가 있습니다. 또한 성령 세미나가 전국 곳곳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에 꼭 관심을 가지고 한번 참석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끝으로 복음 한 호송의 말씀으로 강론을 마치겠습니다. 오소서 성령님, 믿는 이들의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그들 안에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아멘.